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올림픽광장 장미 축제장을 찾았습니다. 지금 5월 23일부터 7월 31일까지 장미 축제가 열리는 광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벌써 이른 시간인데도 찾아오셨어요. 이쁜 모습 보여드릴게요. 황금색으로 보이는 사랑스러운 장미 전체적인 모습 이렇게 많이 지금 심겨져 있습니다. 아우, 너무 귀엽고요. 쭉 따라가 보겠습니다. 키는 좀 나지막한 카렌입니다. 색감이 말할 수 없이 아름답네요. 이건 2중, 3중으로 이렇게 색감이 보입니다. 키가 낮아서 제가 <laughs> 이렇게 앉아서 찍어보는데요. 아우, 엄청납니다. 네. 조형물도 보이고요. 따라가 보겠습니다. 골든 플러시. 빨간 색감을 띠고 있는데도 이름은 골든 플러시입니다. 이것도 키가 굉장히 나지막해요. 프릴이 보이고요. 풋꽃인데요. 아우, 겹꽃 못지않게 아주 화사합니다. 자, 여기도 한가득 피어 있습니다. 난도라, 노랑색입니다. 진하지는 않습니다. 난도라. 아우, 무리지어 군락으로 있으니까 너무 화사한 빛을 보이는데요. 로제트 크기가 엄청납니다. 어우, 이렇게 풍성할 수가 있나요? 줄장미로 쭉 이렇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높이까지 이렇게 쭉쭉. 아우, 예쁜 모습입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렸어요. 아우, 색감이 멀리 볼 때와 또 이렇게 가까이 볼 때 차이가 나는군요. 연보라색으로 보이는 장미가 색감이 아주 특이한데요. 향기도 물씬 나고요. 어머나, 빨강 노랑색만 또 <laughs> 백장미만 이렇게 연상을 하고 이렇게 있었는데요. 연보라색, 아우, 사랑스럽네요. 봉우리도 이쁘고요.
이름은 댄싱걸 오브 이주입니다. 아우, 색감이 너무 이뻐요. 화사합니다. 또 좀 가까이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로제트도 크고요. 봉우리로 있을 때 더 탄탄한 모습. 여기는 주변에 봉우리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포토존 같아요. 쭉 피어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laughs> 얼굴을 내놓고 사진을 찍을 수가 있는 포토존 같은데요. 오렌지 메이안티나, 정말 오렌지빛입니다. 이것도 아주 입장이 촘촘하고요. 아우, 귀엽습니다. 사랑스러워요. 어머나, 눈이 온 줄 알았어요. 아우, 이렇게 하얄 수가 있나요? 아우, 너무 깨끗합니다. 정말 순수하고, 아우, 이렇게 고울 수가 있나요? 쭉 따라가 보면은 이렇습니다. 아우, 하얗네요. 여기는 마치 찔레꽃처럼 보여요. 아주 송이가 작고요. 헛꽃이고요. 봉우리는 아주 많이 달려 있습니다. 아직 만개는 아닌데요. 이게 다 피면은 엄청날 것 같으네요. 붉은 색감을 띠고 있고요. 아우, 색감도 예쁘지만은 로제트 크기가 엄청납니다. 이거는 뭐라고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풍성하고요. 아우, 귀엽습니다. 사랑스러워요. 자, 멀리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 많은 분들이 지금 아름다운 모습을 남기기 위해서 많이 찾아오셔서 지금 영상을 찍고 계시네요. 저희가요, 흔히 말하는 흑장미 같아요. 색감이 아주 검붉습니다. 어머, 세상에. 지금 <laughs> 영상에는 그렇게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아주 붉은색이에요. 아우, 세상에. 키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나지막한데요. 물방울도 이렇게 맺혀 있고요. 어젯밤에 비가 왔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이쁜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는 계속 시든 꽃을 따내주시는, 관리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는 우리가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머, 아주 향기롭습니다. 아우, 너무 이뻐서 다시 한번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엘르라는 이름을 가진 분홍색. 아우, 너무 예뻐요. 정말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laughs> 저는 아름답다는 말 말고는 달리 표현할 수가 없네요. 아주 풍성하고 고귀하고요. 정말 고급진 이러한 모습입니다. 모습과 색깔입니다. 너무 이쁘죠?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멀리 또 터널이 보입니다. 장미 터널이요. 엄청나게 송이가 많이 이렇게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머나, 아, 대단합니다. 양쪽으로요. 어머나, 여기는 두 가지의 색감이 이렇게, 그러니까 두 가지 종류 이렇게 장미가 섞여서 이렇게 탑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우, 높이까지 올라갔는데요. 이름은 아메리카라고 쓰여 있네요. 아메리카. 아, 대단합니다. 맑은 하늘과 <laughs> 대비가 되어서 너무 청순하게 보이고요. 아름다워요. 또 이렇게 살몬색도 보이고요. 아우, 이쁩니다. 보여드렸고요. 붉은색들이 이렇게 정열적으로 보일 수가 있나요? 여기 보시면 너무 이뻐요. 아우, 세상에 물방울들이 진주방울처럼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자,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나비 모양으로 또 이렇게 조형물을 만들어 놨네요. 더듬이도 보이고요. <laughs> 쉬어갈 수 있는 의자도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아, 여기는 하얀색이 또 대조적으로 이렇게 피어 있네요. 어머, 정말 백설공주 아닙니까? 아우, 이쁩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순백색의 흠결 없는 고운 백장미입니다. 아우, 하얗습니다. 깨끗합니다. 사랑스러운 백장미입니다. 장미꽃잎이 동동동동 물에 <laughs> 뜨고 있네요. 아름다운 새소리도 들리고요. 또 이 원형 분수대에서 물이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아주 청량감을 더해주네요. 날씨 좋은 5월인데도요. 이렇게 또 물소리를 들으니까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색감과 또 다양한 크기를 가진 이 장미공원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베이비 로만티카. 이름이 좀 길군요. 베이비 로만티카. 네, 키가 좀 작습니다. 꽃볼이 아주 탱글탱글합니다. 멀리 또 보여드리면요. 다른 쪽으로 이동하기 전에 멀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색감, 여러 가지 크기, 아름다운 향내를 맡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보여드렸는데요. 뒷부분에도 조금 보여드릴 게 있어서 앞부분은 여기까지 해서 보여드리고 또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콘첼티노입니다. 아주 앙증맞습니다. 귀염이고요. 줄기 끝에 이렇게 여러 송이가 많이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쩜 더 풍성하게도 보이네요. 줄기 한 줄기 끝에 6, 7송이씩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콘첼티노 보여드렸습니다. 코틸리온입니다. 연보라색인데요. 아우, 귀여워요. 바람에 또 살랑살랑 흔들거리고 있습니다. 이미 진 꽃들은 이렇게 따내 주었어요. 다음을 위해서. 그래서 여기는 꽃이 많이는 안 보이는데요. 그런대로 아주 사랑스러워요. 길 따라가면서 제가 이렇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꽃들이 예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름 여기 나와 있네요. 호노카입니다. 아우, 너무 귀여워요. 호노카.
코틸리온이 상당히 이렇게 크게 보입니다. 그런데 로제트가 그리 크진 않습니다. 활짝 핀 모습이고요. 전경을 이렇게 이쪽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러블리 메이양. 저 뒤편은 진한 분홍색이고요. 사각 화단에 이렇게 심겨져 있네요. 골든 보더. 이것도 줄기 끝에 여러 송이가 이렇게 매달려 있어서 무척 탐스럽게 보입니다. 아주 진한 노랑은 아닌데요. 연 노랑입니다. 봉우리는 샛노랗게 보이고요. 여기도 이렇게 멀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스 윙 보여드립니다. 아우, 정말 귀엽네요. 아우, 깜찍합니다. 아유, 꽃들에게 깜찍이라는 표현이 어울릴지 몰라도요. 너무 정말 귀엽고 사랑스러워요. 자, 여기도 이렇게 줄지어서 이렇게 아이스윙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멀리 한번 잡아볼게요. 메리데이 있고요. 이거는 레드팜, 이름이 오렌지데이입니다. 약간 그늘 쪽에 있습니다. 오렌지데이. 아름다운 원형 분수에서 물이 이렇게 시원스럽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기 아름다운 장미꽃도 다니고요. 이번에는 어려운 이름이 아닌 만남이라는 <laughs> 장미꽃 이름입니다. 아유, 정말 반갑네요. 만남이랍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장미꽃 여러분, 정말 예쁘고 화사합니다. 자, 햇빛을 받아 더 이쁘게 보이는 장미꽃 사랑스러워요. 여기도 색감이 새로운 것과 조금 진한 것의 색감이 대비가 됩니다. 아름다운 장미 광장을 빠져나가는 길입니다. 아우, 탐스럽게 핀 장미들이 쭉 이렇게 줄을 지어서 서 있네요. 시원한 바람도 이렇게 불어주고요. 여러분들 오늘 구경 잘 하셨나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유이나 장미꽃, 자, 너무 예쁩니다. 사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